돌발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데, 애 학교 안 보내면 어떻게 법적으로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부모인 내가 놀면서 돈 쓸 수 있는 게 아니면 이거 부모로서 똑똑하거나 돈이 많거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왜냐면 어떻게 붙어 다니면서 키우지?
아,
중간에 나왔던 얘기였어요. 가르치려면 역사 뭐 이런 거를 가르치는 게 처음에 시작하는 게 좋다고 하셔서.
음, 음,
근데 많은 부모님들이 생각하세요.
음.
내가 잘 모른다.
아, 그렇지.
어떻게 가르치지? 뭐 그런 것들이 많이 벽이 있어요. 하나 더 얘기 드리자면, 우리 초등학교 의무교육 아닌가?
중학교까지.
아, 그쵸. 그러니까 이거 애 학교 안 보내면 어떻게 법적으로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하나랑 부모로서 똑똑하거나 아니면 돈이 많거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음.
왜냐면 부모인 내가 놀면서 돈 쓸 수 있는 게 아니면 이거 어떻게 붙어 다니면서 키우지?
아, 음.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실제로 홈스쿨링을 하려면 몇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요.
음, 음.
물리적으로 최소 두 개가 돼야 돼요. 첫 번째는 부모 중에 한 분은 집에 계셔야 돼요.
아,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가 하나이면 홈스쿨링은 저는 별로 권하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얘가 놀 사람이 없으니까 계속 엄마나 아빠를 징징징 쫓아다니게 되는데 그러면 좋은 소리가 안 나와요.
아, 네네. 그쵸.
그래서 둘 이상이 됐을 때 홈스쿨링이 좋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우, 요즘같이 빠듯한 세상에 외벌이 가지고 어떻게 세 식구 네 식구 먹고 사냐.
네네.
그 바람에 홈스쿨링은 좀 있는 집에서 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게 되는데 있는 집이면 다 홈스쿨링 하는 게 아닌 것처럼 홈스쿨링 하는 집이 다 있는 집이 아니에요.
네네. 네네. 음,
그래서 물론 경제적으로 너무 빠듯하면 홈스쿨링이 어렵지만 그보다는 이제 철학이 좀 중요해요.
음, 음,
또 하나는 그래요. 저희 집은 외벌이 해도 어느 정도 먹고 살 수 있고 해볼 만한데 걱정되는 건 내가 어떻게 가르치지? 라는 거예요.
음.
저도 처음에 그 걱정을 했는데 이거는 알아두셔도 좋아요. 홈스쿨 가정에서 부모의 역할이 선생님일까? 어떻게 생각해요? 그렇다 아니다?
답은 아니다, 이거 같은데, 많은 사람들이 강박을 느끼죠.
아, 답은 아니다. 답은 아니다. 실제로는 부모가 학생이 돼야 돼요. 이거를 저도 홈스쿨링 하면서 한 1년 이상 지났을 때 깨달았어요.
어, 네네.
아이가 초등학교 한 1, 2, 3학년이면 가르칠 수 있는데 4학년 들어가면 이제 조금씩 낯설어져요.
음,
내가 아는 거랑 가르치는 거랑 얘기가 좀 다르거든.
네네. 네네. 네네.
중학교 들어가면 이제 부모들이 헉! 이렇게 돼요.
그죠.
대신 부모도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예를 들면 책을 놓고 같이 공부하잖아요.
음. 네.
그럼 아이들이 잘 배워요.
음.
그리고 아마 아실 거예요. 사람이 어떤 주제를 제일 잘 배우는 방법은 그걸 가르쳐 보는 거예요.
아, 그죠, 그죠.
예.
예.
가르치려면 말하다가 본인도 알거든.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뭘 빠뜨렸지?
<laughs>
그러면서 생각을 하잖아요.
그쵸, 예.
중학생 정도 되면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그걸 읽고 너가 나한테 설명을 해봐.
아, 음.
최고의 방법.
음.
그래서 홈스쿨링 가정들 집에 가보면 비슷한 소지품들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칠판이에요.
것 같아요.
칠판의 용도는 같이 모여서 설명하는 거예요.
음.
저희 집에 칠판이 두 개가 있는데 물어보는 거예요. 설명해봐. 설명을 하죠.
음.
그리고 이제 오히려 부모가 학생의 관점에서 모르겠는데?
음.
다시?
음. 와, 근데 이거 되게 좋겠는 게 나중에 PT 능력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음,
이 기업을 들어가든 뭘 하든.
그렇죠.
되게 효과적으로 잘 설명하고 논리가 정리되는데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좋아요.
음.
부모님도 사실 집에서 서로서로 자기가 배운 거에 대해서 나눌 수 있으면 제일 좋고 아이들도 그렇게 하면 제일 좋고.
음. 음.
그래서 꼭 부모가 다 알 필요는 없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그렇다고 생판 모른다 그러면 힘들죠.
아, 네.
<laughs> 의무교육 얘기 해볼까요?
<laughs> 네, 아, 네네.
우리나라는 중학교까지 의무교육이에요.
네네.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이제 그 학부모 중에 일부 어떤 분들이 뭐 자녀 학대 이런 이슈가 생기면서 아이들이 학교에 안 나오면 선생님이 전화를 하도록 지침이 이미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
네네. 아, 네네.
그리고 그게 지역 경찰서하고도 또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 임의로 학교를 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신고 들어가요.
음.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네.
선생님하고 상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합당한 이유, 제가 집에서 이렇게 가르칠 겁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선생님들이 이른바 정원 외 관리 학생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아, 네네.
정원외 관리 학생들은 크게 두어 가지가 있는데, 몸이 아파서 학교를 못 오는 아이들, 또는 아버지 어머니를 따라서 뭐 해외에 잠깐 살게 되는 친구들, 이런 경우는 학교에 이른바 적을 두지만 등교를 안 하는 거예요.
네. 아, 네네. 아.
이런 친구들이 나중에 때 돼서 검정고시를 받습니다. 그러면 그냥 졸업 자격이 생기는 거니까.
음. 아, 그럼 홈스쿨링 하는 아이들이 학교가 무적이 아니라 학교에 적은 두고 있는 건가요, 그러면?
시작할 땐 보통 그렇게 하죠.
아, 그래요?
그렇게 2년, 3년 가다 보면 어느 순간이 되면 그냥 검정고시를 보게 되죠.
아, 그렇구나. 많은 부모님들이 생각하세요.
음.
잡혀가는 거 아닐까.
<laughs>
<laughs> 아니면 벌금을 낸다, 뭐 이런 얘기도 루머도 있고.
네.
그래서,
만약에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한번 선생님께 이렇게 물어보셔도 돼요.
한 학기, 아니 1년 중에 등교는 며칠까지 해야 되고 반대로 보면 며칠까지는 빠져도 됩니까?
음, 음, 음.
그리고 빠지면 요즘은 그걸 뭐라 그러죠? 현장학습이라 그러나?
네네네.
그런 걸 이렇게 써서 내면 다 등교로 인정되거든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건건이 그냥 아이를 많이 빼는 거예요.
음, 음,
초등학교 제가 함부로 말하는 것 같긴 하지만 그렇게 엄청 많이 배우는 거 아니거든요. 좀 빠져도 괜찮아요.
음, 음,
그러면 아이를 데리고 예를 들면 아빠가 출장 가는데 여유가 좀 되시면 가족이 다 같이 가는 거죠.
네. 음,
대신 가서 사진 좀 찍고 이런 거 배우고 왔어요 하고 제출하는 거.
음,
이런 식으로 하면서 아, 얘가 집에 있어도 가능할지 어느 정도 감을 잡아 보셔도 괜찮죠.
음. 아, 무작정 시작하는 것보다는 일단, 네.
적응 기간을 갖고.
음, 알겠습니다.